어떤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사람이 되는 법. 우리가 자주 겪는 걱정과 문제들은 실제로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짧기 때문에 이런 작은 문제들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은 불필요한 일일 수 있습니다. 작은 문제에 빠져 허우적거리며 무거운 걱정을 품는 것은 우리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더 큰 균형과 조화를 찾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교통체증과 같은 작은 불편함에 집중하는 대신 그 순간을 마지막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자유롭고 행복한 일인지 상상해 보세요. 또한 사소한 문제에 대해 화를 내거나 성급한 판단을 내리는 것은 결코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에서도 이러한 마음가짐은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신 좀 더 차분하고 유연한 자세로 상황을 다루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렇게 하면 더 긍정적이고 효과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끔은 과거의 일에 대해 너무 오래 고민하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실수와 어려움을 겪지만 이를 계속적으로 생각하며 자신을 비난하는 것은 성장을 방해할 뿐입니다. 대신에 과거를 살펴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교훈을 얻는 데 집중하세요. 이 모든 것을 통해 우리는 작은 문제에 빠져들지 않고 더 가볍고 즐거운 마음가짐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치 오늘이 우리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현재를 즐기며 무거운 걱정을 내려놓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종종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과도한 걱정과 감정을 품게 되곤 합니다. 하지만 작은 일에 대해 지나치게 열을 올리거나 걱정하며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은 실제로는 우리에게 해로울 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단 한 걸음 물러나서 다른 시각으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차의 운전 습관에 당황하거나 다급한 상황에서의 고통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우리처럼 각자의 이유와 어려움을 가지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해와 동정심을 가지는 것은 더 나은 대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소한 문제들에 대해 과도한 집착은 불행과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극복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긴 줄에서 기다릴 때 자신에게 작은 위로와 보상을 주며 참을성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당한 비난이나 불공정한 상황에 직면하더라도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고 그 순간을 넘어서는 데 집중해 보세요. 또한 완벽주의적인 욕구와 내면의 평화 간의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고 불완전함을 수용하는 것은 더 큰 내면의 평화와 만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을 평가하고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보다는 현재를 즐기는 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면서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불완전함과 함께 자유로워지고 작은 문제들에 치우치지 않으면서 우리의 에너지를 더 의미 있는 일에 집중하며 보내는 것은 훌륭한 목표입니다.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불행을 피하고 보다 긍정적이고 온화한 삶을 위해 노력해 봅시다. 좋은 변화와 성장을 위해 이 길을 함께 걸어가며 작은 일들에 너무 큰 에너지를 쏟는 것보다는 더 넓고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며 평온하고 행복한 삶을 추구해 봅시다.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과 더 나은 방향을 찾아 나아가는 것 사이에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삶의 문제에 몰두하고 집착하는 것은 우리를 제한하고 불행하게 만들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더 이상 노력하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더 나은 자신을 만들고 성장하는 과정을 즐기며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완벽을 추구하려 하면서도 현재를 즐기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종종 작은 것들에 집중하면서 큰 그림을 놓치곤 합니다. 그러나 작은 성취와 기쁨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에너지를 유지하고 창의성과 도전 정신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불어 두려움과 불안에 사로잡혀 있는 상태에서는 정말로 우리가 가진 잠재력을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도전에 나서는 것이 우리의 성장과 성공의 열쇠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느긋함과 평온함을 유지하는 것이 결코 게으름이나 무관심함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오히려 이러한 마음가짐은 우리가 더 풍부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저도 주변에 느긋하고 평온한 사람들을 많이 보며 그들이 얼마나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지를 느낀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간과하곤 하지만 느긋함과 평온한 마음가짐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유명한 작가의 자녀나 부드럽고 친절한 상담가, 성실한 아이티 전문가, 뛰어난 경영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취를 이루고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각자 자신의 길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아가며 우리에게 교훈을 전해줍니다.
진정으로 바라는 내면의 평화가 우리 안에 깃들면 욕망과 걱정은 더 이상 우리의 정신을 괴롭히지 않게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고 성취하며 나아가며 더욱 쉽게 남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생각의 눈덩이에 휩쓸리지 않는 것이죠. 더 평온한 사람이 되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부정적이고 불안한 생각의 빠른 확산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을 때 우리의 긴장 상태가 어떻게 증가하는지 느껴보셨나요? 예를 들어 밤중에 잠에서 깨어 내일의 일정을 떠올리게 되면서 다음 날의 일들에 대한 생각으로 마음이 가득 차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중요한 것은 그냥 그 생각들을 머뭇거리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종종 우리는 하나의 생각이 또 다른 생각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생각으로 이어지며 결국 우리를 고립시키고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는 악순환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과정을 깨닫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신이 이 생각의 연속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느낄 때 당신은 그 순간을 중단하고 스스로에게 이제 충분해라고 말해보세요. 그리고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며 자신을 다독여주세요. 당신이 이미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현재의 순간을 평온하게 느껴보세요. 이렇게 하면 부정적인 생각들이 더 이상 당신을 휩쓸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저 역시도 다양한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겪는 고민과 해결책을 함께 공유하며 배웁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의 경험에서 교훈을 얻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걱정과 분노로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사실 어불성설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해결책은 실제로 간단합니다. 중요한 것은 생각이 점점 커지기 전에 무슨 일이 머릿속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빠르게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나쁜 생각이 커지기 전에 그것을 멈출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더 빨리 대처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관련한 예시로 돌아가 볼까요? 당신은 내일 할 일 목록을 떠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일들에 대한 집착이 아닌 다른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 보세요. 내가 또 이러고 있구나. 지금 그만두자. 그리고 의식적으로 생각의 시작을 차단하세요. 마치 생각의 기차가 아직 역을 지나가기 전에 멈추는 것처럼요. 이렇게 하면 내일 할 일 때문에 전날 밤을 망치지 않고도 중요한 것을 기억하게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밤중에 중요한 생각이 떠올라도 그냥 그것을 메모해두고 다시 잠자리로 돌아가세요. 이런 상황을 대비해 침대 근처에 펜과 메모지를 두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일 것입니다.
때로는 바쁜 일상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스트레스로 가득한 상태에 또 다른 압박을 더하는 것은 상황을 악화시키기만 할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 이와 비슷한 상황이 발생하면 이 간단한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그 결과에 놀라실 것입니다. 또한 타인에 대한 동정심을 갖는 것 역시 중요한 접근 방법입니다. 이는 우리의 관점을 넓혀주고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그들이 겪을 곤경이나 어려움을 진정으로 공감하는 것이죠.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만의 문제에 빠져있는 시선을 벗어나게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과 도움을 줄 수 있게 됩니다. 동정심은 연습을 통해 키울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의도적으로 노력하고 실제 행동을 취함으로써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의도란 다른 사람들 마음을 열어가며 대하는 의지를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자신의 시야를 확장하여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무엇이 중요한지 고려하는 것이죠. 또한 행동은 이 의지를 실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정기적으로 시간을 내거나 기부하는 것, 미소와 인사를 나누는 것과 같은 작은 행동들이 이에 속합니다. 중요한 점은 어떤 행동을 취하느냐보다도 어떤 의도와 태도로 그 행동을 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더 테레사는 우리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없다. 단지 위대한 사랑으로 작은 일을 할 뿐이다라는 말을 남기며 우리에게 작은 행동에서도 큰 사랑이 깃들어 있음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동정심은 우리가 너무 심각하게 다루는 사소한 일들에 대한 관심을 줄이고 감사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길게 쌓아온 사랑과 기적들을 되돌아보면서 당신이 받아온 선물들에 감사하며 이로 인해 지금까지 자주 중시했던 것들이 얼마나 사소한 것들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할 일에 대한 집착이 우리의 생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생각해 보셨습니다. 매번 할 일 목록을 끝내는 것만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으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설득하며 모든 일을 끝내면 평온하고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자기 자신과 가족, 사랑하는 사람들의 행복, 그리고 내면의 평화입니다. 우리는 종종 할 일에 몰두하면서 이러한 가치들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할 일들로 채워진 받은 편지함은 인생의 여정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지만 우리는 그 뒤에 있는 의미와 가치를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일에 대한 집착이 때로는 우리의 행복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일들은 조금씩 기다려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가다듬고 집중하여 일에 임한다면 시간 내에 끝낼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일의 마무리보다는 그 과정을 즐기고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실 삶의 목적은 일을 끝마치는 것만이 아니라 일이 진행되는 각 단계를 경험하며 성장하고 즐기는 것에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자주 생각하며 일을 진행한다면 할 일 목록에 대한 집착을 조절하는 것이 더욱 수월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까지 끝내지 못한 일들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일들은 우리 이외에 다른 사람들에게 맡겨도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불필요한 걱정으로 소중한 순간들을 허비하지 않도록 합시다. 또한 다른 사람의 의견을 소중히 듣고 존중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중단하지 말고 들어주며 그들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는 경험은 서로의 관계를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습관적인 자기중심적인 태도는 오히려 긴장과 분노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는 것을 노력해보세요. 우리는 더 나은 소통과 이해를 통해 더욱 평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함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의 행동이나 버릇을 변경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은 동시에 긍정적인 변화의 가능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가로막는 버릇도 그렇습니다. 이 버릇이 익숙해져서 자신조차도 눈치채지 못하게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를 개선하는 데는 간단한 노력만으로도 큰 변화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대화가 시작되기 전에 인내와 기다림을 상기시키는 것은 중요한 단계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마무리할 때까지 기다려보고 그들의 생각과 감정을 경청하는 것은 서로의 소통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상대방의 마음을 존중하고 동시에 우리 스스로도 평온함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베품과 친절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은 감사함과 따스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선행을 알리지 않더라도 그 행동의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나눔의 힘은 무언가를 기대하지 않는 순수한 마음에서 비롯되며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전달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을 존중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되돌려주지 않는 것은 실제로 상호적인 소통과 관계를 풍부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는 상대방에게 진정한 관심을 보여주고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함으로써 더 의미 있는 대화와 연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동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에서 나오는 에고의 욕구를 억누르고 조용한 자신감을 찾아갈 수 있게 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때는 그들의 말에 집중하고 그들이 나누는 경험과 감정을 공감하며 수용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예의를 갖추어 대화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도록 노력하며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마무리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상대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나타내는 아름다운 행동입니다. 또한 자신의 행동이나 성과를 감추지 않고 공유하는 것도 중요한 가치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공유는 자랑이나 지나친 강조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의 성취를 나누는 것을 통해 더욱 가까워지고 서로를 격려해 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가치를 생각하며 상대방과의 소통과 관계를 향상시키는 노력을 통해 평온하고 의미 있는 삶을 더욱 실현해 나가길 바랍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가면서 현재의 순간을 귀중히 여기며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는 데에 노력하는 것은 어떤 이유로든 자신을 한계에 가둬두는 것보다 더욱 의미 있는 선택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을 알아차려 보세요.